안녕하세요. 인도 여행 이야기를 전하고 있는 휘적휘적 허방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대영 제국의 자존심, 빅토리아 메모리얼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죠. 오늘은 인도 음식 이야기와 일제강점기에 우리나라를 위해 시를 두 편 쓴 인도의 시성 타고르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요. 그리고 독립운동 이야기, 가난한 사람들의 어머니로 불리는 마더 테레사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사진은 아침에 콜카타 하늘입니다. 뿌옇죠? 인도의 미세먼지는 굉장합니다. 금년도 11월 20일 연합뉴스에 보도된 내용처럼 인도의 미세먼지는 거의 살인적입니다. 이는 자동차에서 나오는 질이 낮은 연료로 인한 오염과 추수가 끝나고 난 다음에 잔여물을 태우는 연기, 연료로 사용되는 석탄에서 나오는 오염물질이 막 혼합돼서 그런 것이라고 합니다. 겨울이면 상태가 더욱 안 좋아진답니다. 난방을 위한 연료가 부족하기 때문인데요. 가난한 사람들은 타이어를 태워서 난방을 한답니다. 먼지나 연기가 대단하겠죠. WHO에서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미세먼지가 기준치의 40배에 다다라서 학교가 휴학하기도 하고 비행기 착륙이 금지되기도 하고 개선해 보려고 차량 이부제를 시행해도 나아지지 않는답니다. 제가 여행할 때 준비해간 마스크 KF80을 썼는데 반나절도 안 돼서 표면이 막 시커멓게 변해 있었어요. 그런데요, 인도 사람들은 마스크 한 사람도 안 씁니다. 제가 마치 동물원의 원숭이 같았어요. 전부 저만 쳐다봤어요. 사진은 제가 베트남 여행할 때 제가 요리해서 먹었던 블랙타이거 새우 요리입니다. 옆에 보이는 것은 공심채 요리고요. 저는 여행할 때 현지 음식을 사 먹기도 하지만 입맛에 잘 안 맞는 경우가 많아서 직접 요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면 이제 경비도 좀 많이 절약되죠. 하지만 인도의 경우 요리를 할 만한 여건을 갖춘 숙소가 별로 없습니다. 그럴 뿐더러 음식값이 저렴해서 사 먹는 게 유리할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인도 여행할 때는 요리 재료나 도구를 하나도 휴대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이제 이날은 어차피 요리도구도 없고 재료도 없어서 인도식 아침 먹으러 갔습니다. 우리네 밀떡과 비슷한 짜파티 두 장에 마살라로 범벅한 삼바르 한 그릇. 이게 아침입니다. 65루피하고요. 우리 돈으로 한 1,100원 정도 합니다. 나쁘지는 않았는데 좀 낯선 향기가 스물스물 올라왔어요. 우리가 먹는 카레하고는 조금 좀 달랐어요. 인도인들이 모두 카레만 먹고 사는 거로 알고 있는 사람도 있나요? 근데 인도인들이 우리가 알고 있는 카레를 먹지는 않아요. 카레를 이제 영어로는 이제 커리라고 하죠. 커리라는 말은 인도 남부지방에 있는 타밀나두 지역에 사는 사람들이 사용하는 말이 타밀어입니다. 여기 사람들이 소스를 의미하는 말을 까리라고 그래요. 이게 어원입니다. 영국에서 이 까리를 현지화해서 커리로 만들었고, 이거를 일본에서 가져와 가지고 군인을 위한 전쟁 음식으로 만들었죠. 이게 우리가 먹고 있는 일본식 카레 전형입니다. 인도에서는 향신료를 전부 통틀어서 마살라라고 해요. 우리가 먹고 있는 카레도 마살라의 일종입니다. 인도 사람들은 마살라라고 할 겁니다. 마살라는 범주가 워낙 커서 뭐라고 정의하기가 힘들어요. 양념 정도로 해석하면 될 것 같아요. 콜카타에는 일제강점기 시절에 우리나라를 위해서 시를 두 편 써준 라빈드라나트 타고르가 있었습니다. 우리는 그냥 쉽게 타고르로 알고 있죠. 그 사람이 생가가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얘기한 앰배서더 택시를 타고 타고르 생가인 타고르 하우스로 갔습니다. 타고르는 인도에 있는 사회적 계급 중에 가장 높은 브라만 계급의 아주 부유한 집안에서 태어났습니다. 할아버지와 아버지는 인도를 지배했던 영국에 협력해서 엄청난 돈을 많이 모았습니다. 하지만 많은 돈을 대학을 설립하고 농업 공동체를 만드는 데 사용했습니다. 타고르의 선친은 이것 때문에 인도 독립의 정신적 기반을 마련했다는 그런 긍정적 평가를 받았습니다.
인도에서는 영국에 협력해서 부자가 되긴 했지만 힌두교 부흥과 민족의식을 고양하는 단체를 조직하고 학교를 만들고 계몽에 앞장선 사람들을 지칭하는 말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 또는 존중의 의미로 사용되는 용어인 바부라는 말입니다. 이분들은 바부로 불렸어요. 이들은 그 비난의 대상이 아니고 오히려 존경을 받았습니다. 우리 민족이 일제강점기를 겪었을 때 나라를 팔아먹고 일본을 부역해서 돈을 많이 벌은 매국노들은 개인의 영달을 위해서 민족을 수탈했죠. 이것과 많이 비교되는 모습입니다. 콜카타는 그 계몽에 쓴 바부들을 중심으로 자연스럽게 인도 독립운동의 중심이 되었습니다. 타고르 또한 선친의 뜻에 따라 비스바바리티라고 하는 대학을 세웠고 계몽에 힘썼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아버지와 아내, 자식이 비슷한 시기에 모두 죽는 불행을 겪었습니다. 슬픔을 이기지 못해가지고 괴로워했던 타고르는 종교를 통해 이를 극복했습니다. 그는 곧 신에게 바치는 송가인 기탄잘리를 지었고요. 이 장편시입니다. 이거를 영국에 있는 친구가 번역했는데 이게 노벨상을 받았습니다. 타고르 하우스는요, 그가 태어나고 생활하고 생일을 마친 그런 생가입니다. 지금은 보존돼서 이제 박물관으로 사용되고 있죠. 그 주택이라고 하기에는 아주 규모가 아주 커요. 이걸 보면 당시에 타고르의 경제력이 얼마나 컸는지 알 수 있죠. 생가 곳곳에 타고르를 기념하는 사진, 시집 이런 게 전시되어 있어요. 근데 마음에 들지 않는 면도 있습니다. 바로 그 일본인들하고 친분을 쌓았던 타고르의 사진들 때문인데요. 아주 여러 장이 있었습니다. 타고르는 그 일본식 이름까지 선물 받았다고 합니다. 일본은 당시에 유럽에 대한 박탈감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 동양인이었던 타고르가 노벨 문학상 받는 것에 이제 아주 고무가 됐죠. 이걸 보고 일본도 유럽을 극복할 수 있다는 희망의 상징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일본에서는 타고르를 세 번이나 초청했어요.
그 당시 일본 주류 인사들은 타고르를 자신의 별장에 초청하고 파티를 하고 이런 친밀감을 과시하는 것이 최고의 자기 표현이었습니다. 또 이에 부응해가지고 타고르는 당시에 이제 일본과 러시아의 그 전쟁이 있었는데 여기에서 일본이 승리를 했죠. 이걸 아주 찬양하는 말을 자주 했다고 합니다. 당시에는 일본 응원 팬이었어요. 비록 타고르가 일본을 좋아하기는 했지만 조선을 위해서 시도 두 편 지어줬습니다. 타고르가 일본을 방문했을 때 그 동아일보 기자가 타고르를 찾아가서 조선을 찾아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그런데 이때 타고르는 일정상 갈 수 없다고 하면서 시를 한 편 지어줬습니다. 일찍이 아시아의 황금 시기에 빛나는 등촉의 하나인 조선, 이것으로 시작하는 동방의 등촉이라 하는 시입니다. 이거보다 먼저 조선을 위한 시가 지어준 시가 하나 있었어요. 이건 최남선에게 지어준 걸 알려져 있는데 또 아니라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어서 논란은 좀 있습니다. 그러나 지은 근거는 분명합니다. 패자의 노래인데요. 퇴각의 길목을 지키면서 패자의 노래를 부르라고 선생님은 나에게 요구합니다. 이렇게 시작됩니다. 두 편의 시 다 식민지 국민이지만 꿈을 잃지 말라는 그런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근데 이러한 해석은요, 타고르가 의도하지 않은 거라고 하는 평도 있어요. 그렇지만 이 시 두 편이 식민지 시대를 살고 있었던 조선인들에게는 아마 힘이 되었을 겁니다. 타고르가 그 인도인들에게 영원한 아버지로 칭송을 받는 간디와도 인연이 있었어요. 그래서 세 번인가를 만났는데 그때 간디가 만날 때마다 독립운동과 정치에 동참해 줄 것을 요청했었답니다. 근데 타고르는 완곡하게 모두 거절했답니다. 이건 개인적으로 생각한 건데 왜 거절했을까라고 생각해 보니까 타고르는 브라만이었습니다. 브라만인 반면에 간디는 평민 계급이었어요. 그래서 아마 간디랑 같은 선상에서 평가받는다는 게 굉장히 부담스럽거나 아마 싫었을 겁니다. 그리고 고고한 브라만으로 살고 싶었지 정치라고 하는 그 똥통에 발을 담그고 싶었겠어요? 아마 나도 아마 싫었을 것 같아요. 지도는 1905년도에 만들어진 지도입니다.
지금의 방글라데시가 벵골 지역에 포함되어 있죠. 타고르와 같은 바부들 노력으로 벵골 지역의 사람들의 그 경제력이 굉장히 좋아졌고요. 의식이 급성장했습니다. 그래서 이는 곧 그 벵골 지방에 사는 사람들이 인도인의 자존심을 지키는 중심인물로 부상을 한 거죠. 영국은 이제 이러한 것들이 식민 정책을 위협할 수준으로 성장했다고 판단하고 벵골 지역을 이슬람이 다수인 동쪽과 힌두교가 다수인 서쪽으로 분리해서 서로 갈등하게 조장을 하고요. 1911년 수도를 델리로 옮기기 시작했습니다. 영국의 벵골 지역 분리는 1947년 인도가 독립할 때 갈등의 빌미가 되었습니다. 결국 서벵골은 인도 지역이 되었고 동벵골은 현재 방글라데시로 독립하는 불상사를 초래하게 되었죠. 벵골 사람들은 지금도 힌디어를 사용하지 않고요, 벵골을 사용합니다. 인도 안에서도 자존심이 엄청 강하고 자긍심이 강한 사람들이죠. 벵골의 분리는 벵골인들한테 큰 상처를 주었고 영국에 대한 노골적인 분노감을 표출하게 만들었습니다. 1947년도 인도가 드디어 영국으로부터 독립을 했습니다. 하지만 영국은 식민지 기간 내내 종교적으로 갈등 관계에 있던 그 이슬람을 외면했어요. 그리고 힌두교를 중심으로 지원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은 또 종교적 갈등을 유발했죠. 그 갈등의 수위가 거의 폭발 직전이었습니다. 결국 독립을 얼마 남기지 않고 양 종교 세력은 무력으로 충돌했습니다. 이것 때문에 이슬람 세력과 힌두 지역이 분리돼서 독립을 하고 말았죠. 이슬람이 다수인 파키스탄 지역과 방글라데시를 하나의 이슬람 국가로 묶어서 분리한 거죠. 하지만 아리안들이 중심인 파키스탄과 벵골인 중심으로 만들어진 동파키스탄은 종교 이외에는 말도 다르고 문화도 서로, 서로 달라서 공통점이 없었어요. 파키스탄은 그 수도가 있는 서파키스탄 중심으로 운영되고 있었는데 이 서파키스탄 사람들은 동파키스탄을 그 식민지처럼 부리려고 했습니다.
분노한 그 동파키스탄 사람들이 반발하고 무장봉기를 일으켰어요. 이제 서파키스탄에서는 이제 이를 이제 진압하려고 노력했겠죠. 마침내 1971년 무력으로 동파키스탄을 공격하기 시작했고, 그때 동파키스탄에 거주하던 그 벵골인들 3천만 명이 국경을 넘어서 콜카타 지역으로 유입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인도는 그 급증하는 난민 때문에 굉장히 어려움을 겪게 되자 동파키스탄을 지원했습니다. 그리고 동파키스탄을 방글라데시로 독립시켰죠. 이러한 그 과정을 겪으면서 원래 콜카타는 그 잘 사는 동네였어요. 그런데 난민 때문에 아주 가난한 도시로 변모하고 말았습니다. 그 콜카타의 그 빈민지대는 우리가 상상하는 모습 그 이상입니다. 함부로 거기를 들어갔다가는 안전보장하기 어려워요. 특히 외국인 관광객은 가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가난한 빈민가에 천사가 내려왔습니다. 바로 마더 테레사입니다. 마더 테레사는 허리를 굽혀 섬기는 자는 위를 보지 않는다 하며 자신을 가장 낮은 곳에 둔 사람입니다. 그리스 북쪽에 있는 북마케도니아 수도인 스페코에서 출생을 했고요. 18살 때 수녀로 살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그녀는 아일랜드에 있는 로레타 수녀원에 들어가고 수녀가 됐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인도로 파견이 됐고요. 결국 콜카타 빈민가에서 가난한 이들을 위해서 평생을 보내고 그곳에서 묻혔습니다. 콜카타 그 빈민가에 테레사 하우스가 있습니다. 이곳에는 지금도 가난한 이들이 세계 각국에서 온 봉사자들의 손길을 받으며 생활하고 있습니다. 테레사가 처음부터 가난한 이들을 위해서 봉사활동을 하지는 않았어요. 테레사는 콜카타에서 교장으로 근무를 하는 등 비교적 성공적으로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다가 1946년 다르질링으로 휴가를 가던 중에 하늘로부터 계시가 있었어요. 안온한 수녀원에서 나가서 거리에서 고통받는 가난한 사람을 도우라는 그런 신의 계시를 받았습니다.
휴가에서 이제 돌아오고 난 다음에 천주교 교단에 자신이 이제 신의 목소리대로 살 수 있도록 허용해 줄 것을 요구했는데 거절당했어요. 당시에 신변보호, 정치적 문제, 이런 문제가 있었나 봅니다. 하지만 그녀는 굴하지 않고 단신으로 콜카타 빈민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죽어가는 사람들을 돌보기 시작했습니다. 원래 수녀하면 떠오르는 복장이 있죠. 까만 상하이에 이 위에 두건을 쓴 그런 모습이죠. 근데 테레사는 그렇지 않습니다. 모습이 좀 다르죠. 테레사는 그 수녀복을 벗고 인도에서 가장 그 사회적 신분이 낮은 사람들이 입는 사리라는 옷을 입었어요. 이걸로 수녀복을 대신한 거죠. 그리고 자신의 신분을 그 가장 미천한 신분으로 낮춘 겁니다. 그리고 미혼모와 나병 환자를 돕는 삶을 시작했습니다. 1997년 그녀가 심장마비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인도인들 모두는 국장으로 그녀를 작별을 했고요. 세계 각지의 그 순례자들이 테레사 하우스를 방문해서 지금도 기꺼이 봉사해 놨습니다. 그녀의 무덤이 있는 공간, 그 테레사 하우스 안에 있습니다. 근데 여기는 감히 제가 사진을 찍을 수 없었습니다. 엄숙함이 그냥 그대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제가 묵고 있던 숙소에서 테레사 하우스까지 가장 빨리 가려면 그 콜카타의 빈민가를 통과해야 됩니다. 빈민가를 외국인이 혼자서 걸어다니다가는 무슨 봉변을 당할지 모르죠. 그 방법이 있습니다. 현지 여건을 잘 알고 있는 그 인력거, 릭샤를 타면 되죠. 릭샤를 끄는 사람을 릭샤왈리라고 하는데요. 그 릭샤왈리는 저를 태우자마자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전속력으로 달려서 20분 만에 도착했습니다. 지금도 그 릭샤왈리의 가쁜 숨소리가 들리는 것 같고요. 땀 냄새가 지금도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요금은 170루피, 약 한 2,500원 정도. 2km 가는 것 치고는 현지 물가 대비 비쌉니다. 하지만 콜카타 아니면 못 타보는 거죠. 릭샤를 타고 지나온 빈민가에는 무슨 이유인지 잘 몰라요. 근데 큰 소리로 말싸움, 지들끼리 말싸움만 하는 소리도 들렸고요. 어떤 데는 빤히 저를 쳐다보기도 하고 좀 무서웠습니다.
근데 이 릭샤요. 릭샤는 사람만 타는 게 아니더라고요. 지금도 온갖 화물을 싣고 다니고요. 때로는 닭을 조롱조롱 매달아서 싣고 가는 용도로도 사용됩니다. 현재 진행형 수송수단입니다. 근데 이 릭샤는 근데 큰 도로는 못 나간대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편에는 인도 국립박물관 다녀온 이야기하고 콜카타를 떠나서 홍차의 고장 다르질링으로 갔습니다. 거기를 가면서 겪은 에피소드를 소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기대해 주세요.